이렇게 보시면 저 개인적으로는 여성 하이힐 모양으로 생겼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하이힐 보시면 앞에 꼭지점 있잖아요. 뾰족한 부분, 이 부분으로는 지압 포인트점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좁은 근육, 작은 근육들을 사용하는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뒷부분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D존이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이 뒷부분 같은 경우는 큰 근육이거나 아니면 넓은 부위를 사용할 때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아래 바닥면 같은 요 부분으로는요, 넓은 부위뿐만 아니라 큰 근육을 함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굴곡진 부분, 저희는 L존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자, L존 또는 안쪽에 굴곡된 V존 같은 경우는 턱선 또는 발목 또는 눈썹뼈 이런 식으로 굴곡이 들어가 있는 부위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작은 돌기들이 있는 부분은 Y존이라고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갈비뼈 부분을 관리하는 부분으로 저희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갈비뼈 부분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넓은 부분, 팔 부분, 허벅지 부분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